안녕하세요, 박하쌤.
네, 안녕하십니까. 목동미래타임 대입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오재성입니다.
예, 오늘은 특유의 미소가 한결 더 부드러우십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예,
항상 방송에 올 때마다 좀 기분은 항상 좋습니다.
예,
또 오늘도 좋은 또 이렇게 정보 드린다는 또 설레이는 마음으로 또 오늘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가 다뤄야 될 학교가 한 열다섯 개, 스무 개 정도는 그래도 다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 한번 빠르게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서울대의 수시 요강에서의 변화나 특징, 이 부분부터 박하쌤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예, 그래서 서울대 또 얘기하기 앞서서 잠깐 조금 좀 먼저 청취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선은 꼭 홈페이지 대학마다 원하는 대학들은 꼭 가봐라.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요강을 보시기 위해.
오늘 방송, 내일 방송해서 이제 주요 대학들 다 분석을 좀 말씀드릴 건데요.
예.
그럼에도 사실, 어, 청취하면서도 좀 힘들 수 있습니다. 다 이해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예. 음성으로만 들으시니까 한계가 있으시긴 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꼭 홈페이지 가서 해당 원하시는, 네, 거론하지 않는 대학들도 들어가서 요강을 다 받아 다운받으시고 핸드폰으로도 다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보셔서 또 비교도 좀 하시고요.
예.
뭐 그리고 뭐 서두에 말씀드리지만 역시 뭐 수능 최저 변화, 그다음에 뭐 일부 수시나 정시 확대 변화, 면접 방식, 그다음에 뭐, 어, 논술의 유형들, 뭐 이런 큰 특징들의 변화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어, 체크를 잘 해주십사 먼저 서두에 말씀을 드리고 서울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이고, 제가 놓쳤는데 잘 해주셨네요. 예.
<laughs> 예.
<laughs> 예.
그래서 서울대는 사실 이제 특징들 자체는 뭐 거의 학과별에 대한 인원이 일부 변동된 거 좀 제외하고요.
예.
다른 대학들에 비해서 뭐 큰 변형은 없습니다.
큰 변화는 없다. 예.
예, 뭐, 어, 사실 뭐 논술이나 이런 것도 크게 실시하는 학교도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내년에, 내년에 이제 일, 저, 지난 방송에서 송 선생님 하셨겠습니다만 내년에 뭐 지역 균형의 의대 면접 시간 바뀐 거 이런 게 좀 바뀐 게 있고요.
음, 예, 예.
올해까지는, 어, 이제 큰 변화는 없는데 그래도 일부 정시 확대.
예.
예, 일부 정시 확대에 대한 부분, 지역균형 선발 자체 제출 서류가 학생부하고 자기소개서 교차, 교사 추천서, 그다음에 예전에 이제 증빙 서류가 있었는데 이제 그건 폐지됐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서류 준비 등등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어, 의과대학이나 수의과 면접 등등에서 그다음에 저 치대 등등이 뭐 이제 엠엠아이나 상황실로 해서 상황 면접으로 진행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면접에 대한 시간 등등이 뭐 변동됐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기본 골격은 비슷합니다.
예. 유지되어져 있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 치대는 실질적으로 이제 면접 시간이 십 분당 총 네 개 면접실로 예, 들어가서 사십 분으로 진행한다.
치대가 변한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엠엠아이 방식으로 간다. 뭐 그냥 상황 면접과 제출 서류 기반이다.
예. 예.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 주요 인기 학과라기 뭐하지만 이제 경영대학이나 의과대학에서의 경영은 총 칠십칠 명의 지균이 스물일곱 명, 일반이 오십 명, 의예과는 총 백오 명 중에 지역 균형이 삼십 명, 일반 전형이 칠십오 명이다.
오십 명. 예.
이렇게 선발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서울대는 정말로 예년에 비해서 큰 변화가 있진 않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내년에서에 대한 변화, 물론 내년 변화도 서울대도 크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나 그럼에도 올해보다는 내년에 또 좀 정시 선발이 조금 더 증가했다. 이렇게 서울대에 참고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사실 저희가 이렇게 방송에서 변화를 조금 더 비중 있게 다루는 것은 변화가 있는 곳에 조금 기회가 있기 마련이니까 사실은 저희가 변화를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해서 말씀을 계속 드리겠습니다.
네.
예. 선생님 연세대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사실은 지금 뭐 이제 변화의 입시의 중심의 핵은 연세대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뭐 사실 그럼 왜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제 가장 큰 거는 이제 수능 최저의 전 전형의 폐지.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뭐 논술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활동 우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면접형은 원래 최저가 없었습니다.
예.
특기도 없었고요.
예.
그래서 그러니 이제 뭐 무엇보다도 이제 뭐 이미 벌써 이제 다들 어느 정도 체감들을 이제 하실 것 같습니다만, 이제 논술의 변화에서 수능 최저 없음으로 인해서 보통 매년 수능이 끝나는 그 주 주말에 연세대 논술을 실시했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시월 달로.
다시 과거처럼 이제 시월 초로 옮겨왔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시월 십이, 십삼 이렇게 인문 자연을 나눠 가는데요.
예. 예.
그래서 뭐 지금 항간의 우스갯소리는 전국 논술 대회가 이제 실시되지 않겠냐.
예. 음.
한양대하고는 차원이 좀 다른. 물론 한양대도 뭐 최저가 없는 또 상위권 중에 논술이 대표 학교인데.
더 많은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학교일 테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의대는 물론 제외하고 선발 안 합니다만, 그럼에도 예, 그렇습니다.
예. 치대부터 선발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의 자체에 가장 큰 입시의 요동치는 중심이 되지 않겠나라고 우선 볼 수 있겠고요.
예. 이 연세대가 수시 모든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없애버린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올해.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활동우수, 논술.
예, 논술이 대표적으로 줄어들게 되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그래서 참고만 해주시면 어 그러면 뭐 최저 없어지는데 뭔데 상대적으로 최저를 통과 못하면 교과가 높아도 어, 안 되는데 이제 그 안전 리밋이 없어지니까.
예. 예. 사실 연대 활동 우수형 같은 경우에는 입학처에서도 이제 설명에서 밝혔듯이 면접만 통과되면은 그 웬만하면 전부 다 최종 합격까지 되다시피 했는데 이제는 이제 그럴 기회가 사라진 거죠.
그렇습니다.
면접에서도 상당히 좀 잘해야 아이가 그 학생들이 최종 합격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바뀌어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교과와 어, 면접에 어느 정도 역량이 더 높아진 중요성이 있다.
예. 아, 그러, 그러네요. 면접 역량이 좀 더 중요하게 바뀐 거라고 봐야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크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는 어 이제 뭐 정시 모집은 뭐 백, 어, 천백삼십육 명에서 한 백이십오 명 정도 확대했습니다. 뭐 그, 예, 그렇습니다.
꽤 많이 늘어났죠. 연대가 다른 학교보다.
그리고 또 이제 내년부터 내, 뭐 자꾸 내년 말씀드리지만 <laughs> 내년 변화가 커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올해는 조금 뭐 좀 어떻게 보면 백여 명이 뭐 미약하다 볼 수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증가. 그리고 어, 연대는 내년에도 논술 줄이고 그 인원을 또 정시로 합격 확대됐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 변화가 크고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올해는 어느 정도 그래도 정시 확대에 대한 부분이 있다는 거 볼 수 있겠고, 종합전형 자체가 면접 반영 비율이 이제 삼십에서 사십으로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면접에 대한 부분 자체가 어
이게 앞서 말씀하신 부분하고 맥락을 계속 같이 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면접 확대에 대한 비중이 좀 더 있다 라고 옥석을 좀 가릴 가능성이 있겠고요.
네.
그리고 특기 전형 자체에 대한 명칭 등등이 좀 바뀐 게 있고, 그다음에 국제형에 대한 선발에 대한 부분 좀 변화 주시, 준 게 있고요.
예.
그다음에
특기자 국제형에서 해외고 출신을 따로 티오로 뽑았는데 그게 그냥 학동 활동 그 학생부 종합전형의 국제형으로 그냥 전형 명칭이 바뀌어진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사실 뭐 이제 이것도 뭐 서두에 길게, 길게 얘기한 건 아닌데요.
예.
그래서 교육부 자체에서는 지금 특기하고 논술을 축소를 원하고 있습니다.
축소하고 특기자는 거의 다 없어져 가는 거죠, 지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뭐 지금 성, 성대나 서강대는 어 뭐 아트앤테크놀로지 빼고는 빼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다 없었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인원 뺀 거를 종합으로 약간 변형적으로 <laughs> 만든, 에, 그렇게 에, 선발을 국제형으로 했다라고 연세대학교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근데 여전히 뭐 여담이지만 외고 학생들의 에, 이제 좀, 어, 하스나 유디 이런 특기 전형에 대한, 어, 올해도의 지원의, 에, 희망은 좀 있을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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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해서 특기 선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면접형에 대한 부분. 면접형은 참고로 이제 수능 최저 작년도 없으면서 이 시월 달에 면접했던 전형이었습니다. 제트 점수로 반영되고요. 그래서 제시문 기반과 서류 기반 면접으로 진행하고, 활동 우수는 이 단계의 제시문과 그다음에 필요하면 서류 확인도 같이 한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면접형은 두 개 방에서 따로따로, 그리고 이제 활동 우수형은 한 개 방에서 제시문 우선 이렇게 진행되는 것으로.
네, 그렇습니다. 예, 홈페이지에도 그 시간과 어떻게 진행되는지 친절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리 한번 보시면 좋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청취자분들 꼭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 아까 말씀드린 논술 부분 자체의 최저 폐지 등등으로 인하여서 하시고, 자연계열은 시월 십이일 날 토요일 아홉 시부터 십삼 시 삼십 분에 수학과 과학 논술 같이 진행하고, 탐구는 물화생지 선택입니다. 한 과목 선택이고요.
예.
그다음에 인문계열은 시월 십삼일 일요일 날 한 시부터 십사 시 삼십 분까지, 십삼 시부터 십사 시 삼십 분인데 통합형으로 해서 세네 개 제시문에서 선택하면서 진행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설명회 때 이야기 들어보니까 보통 연대가 논술 하루에 다 받잖아요. 뭐 문이과 전부 다. 근데 올해 수능 최저도 없고 교과 반영도 전혀 없다 보니까 몇 명의 학생이 지원할지 모르기 때문에 논술 시험 일자를 굳이 나눴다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솔직히 뭐 이건 조심스러운 얘기인데요. 아마 만약에 뭐 하면 이제 그냥 극약으로 현장에 맞게끔 또 시간이 변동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아, 예, 예.
왜냐하면 예, 또 어느 정도 신청에 따라서 또 감안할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구월 달에 접수를 먼저 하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염두는 됩니다.
근처 학교까지 옮겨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잘못하면은. 예.
예, 그래서 여담이지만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에서 실시하지 않습니까, 논술을.
예.
근데 이제 좀 만약에 증가가 너무 많으면 수원으로 해서 진행할 수도 있다.
예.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특징 좀 보시고, 그다음에 좀 특징들이 대학들이요, 이 정시에서도 의예과들의 면접들을 실시하는 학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굳이 이거를 그 평가 비율을 가지고 반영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학생의 결격 여부에 대해서 그 인성 면접을 꼭 지금 대부분 다 실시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합불에 대한 큰 작용보다는 어느 정도 검증 이런 것들을 좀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연세대학교에서도 그 인성 면접을 실시한다. 이렇게 실, 특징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부터 뭐 처음 시작하는 거죠, 정시 모집에서.
네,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고려대를 제가 또 이어서 가면요.
예.
고려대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일반 전, 이게 아시다시피 이제 학교 추천 일, 학교 추천 이, 일반 전형 이렇게 크게 수시 선발하고 그 외에 뭐 이제 특별 전형이나 이제 그 위에, 예, 그렇습니다.
네. 기자 전형, 기회균형.
기회균형 이런 것 있는 전형이 있는데요.
예.
그래서 역시 이제 어, 원, 학, 교과 추천 일, 교과 추천 이는 사 퍼센트 이내 추천받은 문이과 학생들 대상이고요. 일반 전형은 재수생들, 졸업생까지 선발 지원할 수 있고 이제 수능 최저로서 일 단계 오 배수로 이렇게 진행하는데요. 그 일반 전형 자체에 대한 인원이 천이백칠 명에서 천백팔십팔 명이 좀 감소했고요.
예.
그리고선 학교 추천 원 전형, 이거 일명 사실 일 단계가 교과라서 이제 교과에 대한 부분 자체에서 좀 그 부분 자체에 있는데 추천서가 올해 좀 폐지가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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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원만 폐지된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추천 원만.
예.
그리고는 이제 정시 선발은 인원이 육백 명에서 육백오십팔 명.
예.
그러니까 사실 오십팔 명이라 조금 이것도 인원이 그럼에도 어, 증가됐다.
예. 예. 말씀하신 일반 전형 축소와 그 특기자 전형 축소된 인원이 이제 정시로 다 옮겨가는 거네요.
보통 다 사실은 논술 뺀 인원이라든지 특기 뺀 인원들을 학종이나 정시 이렇게 늘린다.
예. 정시로 지금 조정을 하고 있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볼 때 가장 큰 키포인트가요. 학교 추천 원. 작년까지는 일 단계가 교과백입니다.
예.
그러니까 정량적인 컴퓨터 선발로 끊고 그리고서는 이제 상대적인 교과 성적으로 끊었기 때문에 역량은 둘째 문제고 원입니다.
예. 예.
원.
예.
그런데 올해는 어 이제
이 단계에서는 또 제로 베이스 면접 백구로 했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올해는 어 이제 면접, 그러니까 일 단계에서 어 이제 이 단, 어, 이 단계에서 그러니까 일 단계는 선발하는데 이 단계에서 면접 백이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오십, 오십으로 일 단계 성적 오십 점에서 그렇습니다.
예. 오십을 그대로 가져와서. 예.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뭐 일 단계에서의 정량적인 것은 유지가 되겠으나 그래도 일 단계가 삼 배수입니다.
예.
삼 배수니까 선발하고 그러고 나서 면접과 일 단계 성적이니까 제가 볼 때는 작년에는 면접 역량이 있었고 또 인문 같은 경우는 토론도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이과 자연계 학생들은 제시문과 이렇게 진행하는데 이제 이 어느 정도의 일 단계 성적을 안고 오니 이 교과 합격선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좀, 어, 면접이 부족하더라도 커버가 되지 않겠나 이런 좀 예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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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이 면접이 그대로 중요했다라고 하면은 일 단계 성적을 가져올 이유가 전혀 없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일 단계 성적의 중요함이 추천원에서는 유지될 것이라고 좀 보여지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나 뭐 차후 방송 때는 이제 수시 지원 전략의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만 사례나 근데 어떻든 이 면접의 배부로 인하여서 이 정량적인 이 단계에서의 합격선을 좀, 어, 극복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건 차후에 한번 사례를 말씀드리겠고요. 그다음에 학교 추천 이는요.
예.
이 단계 면접 방식이 이제 뭐, 어, 기본적으로 제시문하고 학생부 면접 같이 가는데요.
예.
그래서 어쨌든, 어, 제시문하고 학생부 면접으로 같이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과거와 이제 같은 방식으로 예. 제시문 기반 또 학생부 기반 면접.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시간은 반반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보통 한 십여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진행하는데요.
예.
그래서 제시문하고 그다음 학생부 기반으로 면접을 같이 간다. 그 안에 뭐 자소서까지 포함이 되겠죠.
예.
그래서 그렇게 진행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정시 모집에서 이제 간호대학에서는 이제 인성 면접을 실시한다.
예. 예. 아, 간호대학까지 드디어 이제 인적성 면접이 확대되어져 가는 모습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의학 계열에 대한 이제 의치 한수의 간, 의치 한수 간호까지도 이제 어느 정도 면접이 좀 확대가 되지 않겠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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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 학업의 측면이나 또는 또 진로의 측면에서 봤을 때 그 인성적인 요소가 상당히 중요하게 이렇게 좀 여겨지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뭐 여담이지만요.
예.
어느 정도 이제 이마, 그 이게 그냥 자기의 그냥 감, 어느 정도 그냥 주위의 여, 의견인지 아니면 이 친구가 정말 사명감의 진정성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아무래도 편발, 아, 판단하지 않겠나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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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전국 그 의과대학 교육협의회 같은 곳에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그 회의와 세미나나 포럼을 거듭하면서 어, 이렇게 인적성 면접을 전반적으로 확대되어져 가는 것에 대해서 그 기조를 잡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시에 시-, 시-, 실제로 점수로 반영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상위 대학부터 이렇게 인적성 면접이 확대되어 가는 게 장기적인 방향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고대는 이제 전부 다 말씀해 주셨고, 예.
네, 큰 특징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서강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서강대 같은 경우도 우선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서, 이따 성각, 성균관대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제 좀 명칭들 사실 그래서 항상 그 요강 발표할 때 이 그 선발 전형 이름이 바뀐 게 좀 가장 혼동스럽습니다.
예. 예. 예.
학교 현장에서 선생님들도 힘드실 거고요.
예. 부모님들은 늘 처음이시니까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뭐 그렇기도 한데요.
예. 바뀐 건지 또 모르실 거예요, 아마.
보통 또 둘째, 셋째가 이렇게 있으면 어머 또 전형 바뀌었어요?
<laughs> 예. 예, 그러시면 헷갈리시죠.
뭐 이런 엄마도 계십니다.
예. 예.
뭐 입시 전문가들도 더 힘들고요.
예.
근데 어떻든 이 전형 명칭이 작년까지는 자기주도형이었습니다.
예.
이게 종합형으로, 그리고 일반형이 학업형으로.
예.
그럼 큰 특징은 뭐예요?
예.
일반형은 수능 최저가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원서 접수, 그러니까 접수를 먼저 하는데요.
예.
구월 달에. 그 대신 자기소개서나 이 필요한 서류들을 수능 이후에 접수하는 게 일반이었고요.
그리고 자기 주도형은 음, 말 그대로 그냥 최저 없이 구월 달에 그냥 접수하는, 그렇습니다.
예. 서류만으로. 예.
그래서 말 그대로 그 일반형은 어느 정도 생각보다 수능이 못 나온 학생들이 그래도 수시 때 어, 여기도 넣, 넣, 넣어야 되겠다라고 뒤늦게 이제 그 학생들을 뭐 어떻게 보면 기회를 주는,
예. 예. 부랴부랴 자기서 쓰게, 자소서 쓰고 추천서 받아서 제출하고 이랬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런 등등의 특징이 종합형과 학업형, 학업형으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실기 위주에 대한 부분에서의 이 폐지 등등이 좀 특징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특징들, 이게 요즘 어, 소프트웨어 우수자들이 선발이 많지 않습니까? 뭐 중앙대라는 게 따로 뽑는데요. 그래서 서강대도 마찬가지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소프트웨어 우수자를 선발하고요. 그리고서 이제 학생부 종합의 어, 지원 자격에서 이 지원 자격, 다시 말하면 뭐 졸업생, 삼수생 이런 제한들이 이제 성균관대도 그렇고요.
예. 예.
이제 소위 제한을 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 이제 졸업
과거에는 뭐 사수, 오수 이런 아이들은 지원이 안 되는 학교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그런 제한들이 많이 없어져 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도 현재 뭐 서울대나 뭐 삼수 정도, 삼수생 이렇게 이미 두고 있는데요. 심지어 교과 전형 같은 경우도 재학생 기, 기준이 에, 한계가 많은데요.
예.
그것조차 교과 전형도 이제 졸업생 이상까지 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작년에 구수했던 학생 한의대 하는 거를 교과 전형을 봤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니 예전에 그 갖고 있던 교과 성적으로 어 이제는 좀 눈높이 했던 학교들을 조금 낮춰서 교과를 넣었을 때 합격하는 이런 졸업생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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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추천서가 원래는 필수였는데요. 교사 추천서가 선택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예.
선택으로.
이거 제출해야 되나요? 안 해야 되나요?
저는 사실 뭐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준비하면 좋겠어요.
예.
예, 뭐 이거를 뭐 이걸로 합불에 대한 영향이 크지 않더라도 이왕이면
예. 본인을 알릴 수 있는 글자 수가 늘어나는데 당연히 하셔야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청취자분들 중에서요. 어차피 부탁드리는 담임 선생님이나 기타 선생님께 <laughs> 한 장 더 부탁드려서 같이 준비하면 좋지 않겠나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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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술 이야기도 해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논술 같은 경우는 인문계열 논술 이제 일정들은 다 밴드에 한번 올려드렸는데요.
서강대.
십오, 십일월 십칠일 날 인문계 논술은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반부터 그다음에 오후 두 시까지 등등으로 진행 예정이고 학과마다 시간이 다릅니다.
예. 예. 예.
예, 학과마다 시간이 다르고요.
아홉 시 반에 시험 보는 학과가 있고 두 시에 보는 학과가 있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농, 그다음에 자연계 논술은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날 해서요. 열두 시, 오전 열두, 예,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십육 시 네 시까지 진행하고 수리 논술 총 두 문제로 해서 진행하는데 대표적으로 상위권 대학 중에서 과탐 논술을 실시하지 않는 서강대하고 한양대 이런 대표적인 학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뭐 학생부 교과 방식이나 비교과 출결 방식이나 그다음에 봉사 부분의 계산 방식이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건 뭐 지금 방송상으로 말씀 쫙 드릴 건 아닌데 뭐 리, 어느 정도 리스크는 크진 않습니다.
예. 예.
그럼에도 차감 점수는 좀 체크를 자기의 교과와 봉사 시간들을 좀 체크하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자, 성균관대로 넘어가 볼까요, 선생님?
네, 성균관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학과 부분 자체가 작년까지 뭐 성균 인재, 그다음에 글로벌 인재, 이제 이런 부분을 했는데요.
예. 예. 예.
이제 학과와 계열로 이렇게 명칭이 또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그걸로 또 너무 또 아까 서강대처럼 큰 게 보지 마시고요.
예. 예. 예.
그냥 어느 정도 명칭만 좀 바뀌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학과 모집, 계열 모집. 근데 실제로 이게 그 전형의 명칭 이름 그대로 학과 모집 전형은 그 선발하는 모집 단위가 이제 진짜 학과 단위로 선발을 하고 있고, 계열 모집 전형은 실제로 이게 어, 학과를 여러 가지를 적합하게 묶어가지고 계열 단위로 선발하는 게 특징인 거죠.
그래서 사실 뭐 그냥 학부냐, 학과냐, 전공 예약이냐 이렇게 나 이거 학과 더 좋아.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이제 학과 부분으로서 보면 되겠고요.
예. 성대는 여전히 이 두 개 전형을 다 동시 지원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동시 지원 다 가능하고 서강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동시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하는데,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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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대도 면접형과 활동우수형 또는 면접형과 국제형 이렇게 같이 지원할 수가 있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연세대 같은 경우는 최대 네 장이, 예, 그래서 그렇게 쓰는 친구들이 목동에도 꽤 있습니다.
예. 특기자와 논술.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논술까지 특기까지 종합까지 다 이렇게 뭐 진행하는 학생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학과 모집에, 학과 모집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보통 의예과나 사범대, 스포츠과, 원래 작년도 면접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번도 학과 모집에서의 이 학과들은 면접이 시월 십구일과 이십일에 실시한다. 시월 달입니다. 그래서 수능최저 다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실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학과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성대의 학과 모집에서의 이 사범대 상당히 좀 기회가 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그리고 또 뭐 어 상위, 그러니까 사범대 자체에 대한 부분 자체가 연세대는 교육학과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뭐 국어교육이나 사회교육이나 영어교육 이런 교육과 하는 학생들이 위에 상위권대에서 선택폭이 국한될 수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상담을 해보니 그래도 성대 사범대를 같이 염두하는 교육학과나 기타 학과 등등을 좀 염두하는 학생들이 있더라라고 했을 때 같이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올해도 이제 교사 추천서는 폐지가 되는 걸로.
예. 예. 성대도 마찬가지로 추천서 폐지가 됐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논술 같은 경우는 십육일, 십칠일. 전통적으로 서강대 성균관대는 그 수능 끝나는 그 주에 매년 거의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이번도 십육일과 십칠일로 해서 인문 논술은 여덟 시 반부터 한 시까지 실시하고 통합 교과형으로 세 문제로 백 분, 자연계에 십칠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진행하고 수학 두 문제, 과학, 문화생지 선택 원으로 백 분 진행한다 라고 어느 정도 기존 골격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다음에 정시 모집에서도 여기 마찬가지로 의예과에 면접을 도입했다.
예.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내일 같은 시간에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